안녕하십니까, 유튜브입니다.
와, 하늘이 예뻐요.
제가 원래 이빨이 흔들렸잖아요. 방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빨이 빠졌습니다.
이 연못도 진짜 예뻐요.
제가
등산하고 있어요? 아니요. 저 중대
그 토요일 날
집 근처.
영상을 찍었잖아요. 그거 제가 삭제했잖아요. 거기에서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제가 버거킹에 왔어요. 근데 그때 이빨이 빠졌었어요.
어딜 안 그냥 중대 거기 가가지고 그냥 그 계단 올라와서 바로 이제 중대 산책 코스거든요.
제가. 유한 누나가 했던가? 아무튼 그렇게 했는데,
너무 예쁜 잔디밭이 있어요. 거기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에요.
일단은 그거 말하려고 왔습니다.
또 구름, 막 거기에 또 호수 이런 것들이 다 저한테 힐링 포인트.
일단은
하늘이 내 거 아니야 이게. 야, 이 하늘이 내 거 아니야.
밖은 여전한, 네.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빨 여러분도 몇 개 빠졌었나요? 저는 6개 빠졌습니다. 자, 여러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좋댓구알 해주시고 안녕히 계세요. 따봉.